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그렇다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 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죄 정함을 면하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야고보 일 장 십칠 절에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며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불변하시는 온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아셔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세상을 운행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셔서 오직 하나님에게만 불가능이 없으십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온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도 하실 수 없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거짓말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하심이 없도다. 어찌 그 입으로 행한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심이 있겠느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달리 온전하거나 전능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입으로 한 말과 약속들을 완벽하게 성취하거나 지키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이는 고의적으로 거짓말하고 또 고의적으로 그 약속을 파기하기도 하며 또 어떤 경우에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인하여 피치 못하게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약속을 반드시 성취할 수 없고 또 그 입으로 한 약속을 완벽하게 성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인생들과 다르셔서 결코 식언치 아니하십니다. 식언이란 말은 자기 입으로 한 말을 도로 먹는다는 의미로서 거짓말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달리 거짓말하실 수 없고 그 입으로 하신 약속의 말씀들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말을 살아가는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인내하며 길이 참고 견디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책입니다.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들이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완벽하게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약속이 남아있는데 그것은 주님의 두 번째 나타나심에 관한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고 그 약속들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알기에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육 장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든 다투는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여 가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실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은 맹세할 때 자기보다 더 큰 자를 두고 맹세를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보다 더 큰 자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변치 아니한다는 사실을 하나님 자신이 직접 맹세로 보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지만 거짓말하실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또 주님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신다는 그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이시고 하나님 자신이 직접 그 약속에 대한 보증을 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야고보서 오 장 십이 절에서 야고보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맹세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나 땅으로나 또 아무 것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고보의 권면의 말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제자들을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셔서 산에서 하신 산상수훈 중에 있는 말씀을 야고보가 인용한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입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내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좇아 나느니라. 야고보가 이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헛맹세를 하지 말고라고 되어 있어요. 바로 헛맹세라고 하는 것은 전혀 자신이 지킬 마음이 없고 지킬 생각이 없는 가운데 하는 헛된 맹세, 무책임하고 경솔하게 하는 맹세를 가리킵니다. 사람들은 때로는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과대 포장하기 위하여 그리고 자신을 과시하기 위하여 헛맹세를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헛맹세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전혀 그 심중에 그가 한 약속이나 맹세를 지킬 마음과 생각이 없으면서 무책임하고 경솔하게 하는 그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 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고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늘과 땅과 그 어떤 것을 두고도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은 인간의 연약성을, 인간의 한계를 지금 주님께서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다. 인간의 한계를 지금 주님께서 정확하게 꿰뚫어 보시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 무수히 많은 머리털 가운데 한 터럭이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는 연약하고 한계성을 지닌 인간이기 때문에 공연히 헛된 맹세를 하지 말 것을 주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좇아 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옳은 것은 옳다고 선언하고 또 그릇되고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고 선언해야지 분명한 자기 태도를 보이지 않고 변명으로 일관하거나 자기를 포장하기 위하여 변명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죄를 범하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구원받은 성도들은 결코 하나님이나 또 인간에게 헛된 맹세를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진실된 마음으로 맹세하는지 아니면 공연히 허장성세를 위해서 맹세하는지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께나 또는 형제와 자매에게 헛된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십 계명 가운데 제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는 자를 결코 죄 없다 하지 않으시겠다는 계명입니다. 즉 반드시 죄를 물으시고 그 죄값을 청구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맹세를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하는데 이런 행위를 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만약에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였다가 그 약속과 맹세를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명예스럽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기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러한 자들에게 죄를 물으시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도 맹세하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반드시 언제까지 약속을 지키겠노라고 확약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 손에 장을 지지겠다. 그리고 내 성을 걸고 맹세한다라고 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 손에 장을 지진다거나 아니면 자기 성을 갈겠노라 하고 한 그 맹세 가운데 지키지 못할 헛맹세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처럼 구원받은 성도들은 결코 위로는 하나님과 또 수평적으로는 형제와 자매와 이웃에게 헛된 맹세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같이 구원받은 성도들은 옳은 것은 옳은 대로 선언하고 또 그릇된 것은 그릇되다 선언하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자신을 과대하게 포장하고 또 남을 해롭게 하기 위하여 헛된 맹세를 남발하는 것은 결코 구원받은 성도들이 취하여야 할 태도가 아닐 뿐만 아니라 이러한 자들에 대하여 반드시 하나님께서 죄를 물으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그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나니 혀를 즐겨 사용하는 자는 그 열매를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반드시 심판날에 그 말로 인하여 신문을 받겠고 그 말로 인하여 의롭다함을 받고 또 말로 인하여 불의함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들은 야, 야고보가 말한 것처럼 말에 실수가 없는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공수표를 남발하고 헛된 맹세를 남발함으로써 죄를 범하는 자가 결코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식언치 아니하시고 그 입으로 행하신 말씀을 온전히 지키시는 분인 것처럼 구원받은 성도들도 그 입술에 또 입에서 나오는 그 말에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신중하게 말할 뿐만 아니라 그 말에 대하여 분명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마음과 혀를 제어함으로써 헛된 말을 남발하거나 또 형제와 자매를 비방하고 저주하는 말을 입 밖으로 내는 자가 아니라 오직 입술과 혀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형제와 자매를 축복하고 또 은혜를 끼치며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사람의 습관과 같이 살지 말아야 하고 날마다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하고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 즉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제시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옛사람들과 같이 공연히 헛맹세를 하여서 죄를 범하는 자가 아니라 그 입술과 말에 신중하고 또 입에서 나온 말에 대하여 분명한 책임을 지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과 혀를 통해서 나오는 말로 형제를 축복하고 또 권면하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래서 은혜를 끼치고 덕을 세우는 일에 우리가 온전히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옛사람의 썩어져가는 그 습관을 따라 사는 자가 아니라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